가자, 이제 가자. 제가 이 신발을 산 지 오래 안 됐거든요. 3번인가 신었는데 한 번 빨아서 이 모양이 됐어요. 여기가 왜 이렇게 됐냐고. 이제 옷을 빨리빨리 갈아입어야 되니까 그냥 이거 입어서 이거 벗고 바로 옷을 입고 그러면 돼요. Good. 여러분, 요즘 제가 제일 좋아하는 날씨예요. 엄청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시원한 바람도 불고 너무 좋아. 제가 오늘 쇼핑하러 가는 이유가 옛날에 같이 영상 찍었던 친구가 내일 결혼하는 거예요. 근데 저 입을 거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오늘 가서 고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짧은 시간 안에 가서 하이힐이랑 원피스? 그런 거 하나 사려고요. 제발 마음에 드는 거 한 시간 안에 찾았으면 좋겠어. 제발. <laughs> 오래 돌아다니고 싶지 않아요. 옛날에 제가 혼자 백화점 가서 돌아다니는 거 너무 좋아했거든요. 요즘은 안 그래요. 나이 먹었나 보다. 오, 팔 아파. 오랜만에 브이로그 찍네요. 여러분 보고 싶었어요? <laughs> 그런 날에는 튀르키예 여자들이 엄청 화려하게 입어요. 이거는 한국이랑 다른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조금 더 formal하게? Formal? 그런 거 입는데 튀르키예에서는 완전 달라요. 도착했어요. 마셔야겠다. 시원한 거. 지금 시간은 정확히 5시 반이에요. 한번 보자. 몇 시간 걸리는지. 여기부터 들어가 볼게요. 이런 데에서 원래 제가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의 옷들이 있는데 아, 너무 많아. 고를 수가 없어. 너무 별로야, 이런 거. 너무 안 좋아요. 근데 이런 거 딱 제 스타일이에요. 이런 거 하나 신어보고 사야겠다. 여러분, 저 죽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귀여울 수가 있어? 아, 너무 귀여운데? 정신 차려. <gasps> 보자. 보통 이제 1000리라부터 시작이야. 근데 이거 좀 춤출 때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번 입어봐야겠다. 흰색은 안 돼요. 신부도 아니고. 이거 사이즈. 입어보자. 일단 여기서 하나밖에 못 찾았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내려야 되는데 춤도 추고 그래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예쁘잖아요. 배가 왜 나왔어? 집에서 밥 먹고 나왔어. 이틀 동안 밥 안 먹고 굶으면 이거 없어져요. 아니, 이건 마음에 안 들어. 너무 불편해 여기가. 이렇게 해야 편해. 근데 이렇게 돌아다닐 수 없잖아. 이게 뭐야.
탈락. 차라리 이런 거였으면 예뻤어. 여기도 한번 가보자. 여기에도 딱 봐도 없는 것 같은데. 여기도 다 daily look. 학교 유니폼이야? 그냥 들어오자마자 나갈게요. 여기서 제가 찾는 거 없어요. 이런 거 이런 구두라도 한번 신어볼까? 구두도 이 정도야 하네. 진짜 다 비싸졌다. 신어봤는데 이런 거 있잖아요. 제가 이런 거 신으면 키가 작아 보여요. 이거 없었으면 진짜 예쁜데. 진짜 만약에 여기에도 없으면 없는 거야. 자라에 무조건 있어야 돼. 여러분, 이런 거라고요. 화려한 거. <laughs> 그래도 입으면 어떻게 보일지 너무 궁금해서 입어보자. 이 원피스랑 이 신발. <laughs> 와, 너무 좋아. 뭐 입어야 되는지 전혀 모르겠어요. 이런 거 입으면 안 되나? 이거 하나야? 하나네. 이런 것도 안 되고, 그리고 하나 더 제 스타일 아니에요. 예쁘네. 제가 지금까지 본 제일 못생긴 갈색. 진짜 살 게 없어요. 어떡하지? <laughs> 짜증나네. 이거 한국 군인들이 입는 그거 아니야? <laughs> 트렌드네, 트렌드. 제가 만약에 이거 입으면 사람들이 눈을 뗄 수 없을 것 같아요. 신발도 이거 신어야 돼. 손을 여기서 뗄 수 없는 거야. 이렇게 돌아다녀야 돼, 계속. 아니면 가 보여. 살면서 이렇게 불편한 원피스를 입어본 적이 없어요. 지금 온몸이 간지러워요. 이제 그만 장난치고 입을 거나 찾아. 찾은 것 같아요. 입어봐야 알아.
Bu tip böyle rahat elbiseler var mı?
Öyle ben burada çalışmıyorum.
Kesim. Ha, ay çok özür dilerim. Yani böyle beyaz giyiyorlar ya. Böyle bu tip elbiseler var mı?
Önemli değil. 이런 거 입고. 여러분, 근데 방금 사람들이 지나갈 때 저보고 웃었는데요. 왜 웃었지? 웃긴 거 있어? 결혼식 할 때 액세서리 이런 거 하고 당연히 가방도 사야 돼요. 이런 가방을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결혼식 아웃핏 추천. 이렇게 하시면 사람들이 다 쳐다봐요. 100%. 근데 뭐 때문에 쳐다보는지 말 안 할게요. 빨리 옷 찾아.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laughs> 귀엽네. 만져봐도 돼? 무섭긴 하지만 아, 괜찮아. 귀여워.
힘들다. 이래서 제가 쇼핑은 혼자 가는 거 좋아해요. 왜냐하면 제가 결정도 못하고 똑같은 가게에 10번 넘게 다시 들어갔다가 나가서 다시 보고 다시 들어갔다. 이거 어때요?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도 뒤에 열려있어. 자라 다시 들어가서 그냥 입을 만한 것들을 골랐어요. 모르겠어요. 어떻게 돼야지. 입어보자 한번. 일단 첫 번째 이거예요. 이거 뒤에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위에랑 아래랑 다르고 빨래해도 안 없어질 것 같은 그런 얼룩들이 있어요. 그것만 아니면 진짜 예쁜 것 같아. 이제 두 번째 거 입어보자. 이거 <laughs> 딱 봐도 저한테 안 맞을 것 같아요. X-small인데 짜잔! 제가 살면서 이렇게 빨간색 옷을 입어본 적이 없어요. 길이가 이상해요. 키가 작아 보이는 길이에요. 이거 조금 더 모르겠네. 아니야, 이거 아니야. <laughs> 이거 살 수 없어. 나는 신부보다 눈에 띄고 싶진 않아. <laughs> 갈아입자. 마지막 두 개 남았어. 이거랑 둘 다 검은색이거든? 이거. 여기에 뻥이 왜 있는 거야? 그리고 여기도 마음에 안 들어요. 아, 아니야. 별로. 마음에 안 들어. 그냥 청바지랑 셔츠 하나 입고 가? 그게 나을 것 같아. 이거 입고 싶지도 않아. 이것도 예쁜데 여기도 얇잖아요. 제가 이렇게 얇은 거 좋아해요. 예쁜 것 같은데? <laughs> 어우, 뭐하고 있어요. 몇 시간째. 여러분 드디어 찾은 것 같아요. 이렇게. 어때요? <laughs> 로봇. 위에랑 아래랑 다른데 이렇게 입으면 괜찮을 것 같아. 원피스처럼. 왜냐면 마음에 드는 원피스가 없어요. 나중에 따로따로 입어도 돼요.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하자. 9시예요. 하이힐은 이거 사기로 했어요. 이제 더 이상 돌아다닐 수가 없어요. 아, 힘들어. 너무 예뻐. 이제 어두워졌네. 여러분, 9시 반이에요. 늦게라도 잘 수 있어서 다행이다. 이제 얼른 집 가서 짜파게티 먹어야겠다. 일부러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그냥 물만 먹고 참았어요. 당 떨어졌는데도 안 먹었어요. 왜냐하면 짜파게티 땡겨요. 김치랑. 지금 9시 반이지만 저녁으로 짜파게티 먹을게요.
Arkada beni alıyor.
안녕하세요. 이민희 söylemeye çalışıyorum.
잘 지내셨습니까? Vay canına. Bu ne güzellik, inanılmaz. Pınar Sultan. İnanılmaz. İnanılmaz ya. Hürrem Sultan da ne?
And I don't know why.
Çok güzel saçıyorlar bak. 여러분, 저 지금 이스탄불인데 친구한테 결혼식 못 간다고 바쁘다고 다른 도시에 있다고 거짓말했어요. 몰래 결혼식 가서 친구 반응 보여드릴게요. <laughs> 너무 좋아하겠다.
Can someone pick me up and tell me I'll be fine? Help me to unwind.
이제 surprise 할게요, 친구한테.
'Cause I need to get you off my mind.
아직 나를 못 봤는데. 아.
I'm slowly losing control of everything I've ever known. Can someone pick me up and tell me I'll be fine?
저기요.